네. 자, 전기기능사 필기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사용 전압이 고압과 저압인 가공전선을 병행 설치할 때 가공전선 간의 간격, 이격거리는 몇 메타 이상이어야 하는가? 50m. 저압, 고압선의 병행 설치. 고압 측을 상부에 시설할 것. 간격 50cm 이상일 것. 단, 고압 측이 케이블인 경우는 30cm 이하로 한다. 다음 중 rack 배선을 사용하는 전선로는 저압 가공전선로. Rack 배선은 저압 가공전선로에 완금 없이 rack, 애자를 전주에 수직으로 설치하여 전선을 수직 배선하는 방식이다. 절연 전선으로 전선이 설치된 배전선로에서 활선 상태인 경우 전선의 피복을 벗기는 경우는 매우 곤란한 작업. 활선 상태에서 전선의 피복을 벗기는 공구는 전선 피박기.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서 다른 지지물을 거치지 아니하고 수용 장소의 인입선 접속점에 이르는 가공전선을 무엇이라는가? 가공인입선. 가공인입선을 시설할 때 경동선의 최소 굵기는 몇 밀리미터인가? 단 경간이 15m를 초과한 경우이다. 자, 경동선의 굵기 2.6mm 이상, 경간 15m 이하는 2.0mm 이상. 가공인입선을 시설하는 경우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DV 전선을 사용하여 2.6mm 이상의 전선을 사용하지 말 것. 가공인입선의 경동선 굵기 해설을 봅니다. 2.6mm 이상, 경간이 15m 이하는 2.0mm 이상이 가능하다. 말을 잘못하고 있네. 인입구에서 분기하여 100m를 초과하지 말 것, 도로 5m를 횡단하지 말 것, 옥내를 관통하지 말 것. 수용 장소의 인입선에서 분기하여 다른 수용 장소의 인입구에 이르는 전선을 무엇이라는가? 이웃 연결, 연접 인입선, 연접 인입선. 수용 장소의 인입선에서 분기하여 다른 수용 장소의 인입구에 이르는 전선. 저압 이웃 연결, 연접 인입선 시설에서 제한사항이 아닌 것은 다른 수용가의 옥내를 관통할 것. 자, 해설. 저압 이웃 연결 인입선 시설 규정. 분기점으로부터 선로 긍장 100m 초과 금지. 폭 5m 넘는 도로 횡단 금지. 옥내 관통 금지.
저압 이웃 연결 인입선을 시설하는 경우 다음 내용 중 틀린 것은 저압 이웃 연결 인입선이 횡단보도를 횡단하는 경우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는 3.5m 이상 높이에 시설할 것. 이게 틀렸습니다. 횡단보도, 도로 횡단은 노면상 최소 높이가 5m이고 철도 횡단은 6.5m인데, 네, 그렇습니다. 인입구에서 분기하여 100m를 초과하지 말 것. 위 내용과 동일한 내용. 480V 가공 인입선이 철도를 횡단할 때 레일 면상의 최저 높이는 몇 메터인가? 철도 횡단의 경우 6.5m, 도로 횡단의 경우 5m. 인입 개폐기가 아닌 것은 UPS, UPS, Uninterruptible Power Supply는 무정전 전원 공급 장치이다. 무정전 전원 공급 장치 UPS. 인입 개폐기가 아닌 것은 나머지 ASS, LBS, LS. 110, 220V 단상 3선식 회로에서 110V 전구 R, 110V 콘센트 C, 220V 전동기 M 의 연결이 올바른 것은 해서 답은 4번이다. 250V가 이제 전원 라인으로 공급이 되고 모터는 그 전원부에 해당하고 그 콘센트와 그 다음에 전구는 110V이기 때문에 중성선이 있는 부위에 가까이 위치한다. 전구와 콘센트는 110V를 사용하므로 전선과 중성선 사이에 연결해야 하고, 그러니까 핫상과 중성선 사이에 연결하고, 전동기는 220V를 사용하므로 선간에 연결하여야 한다. 3상 4선식 380, 220V 전로에서 전원의 중성극에 접속된 전선을 무엇이라 하는가? 중성선, 중성선. 배전반 및 분전반의 설치 장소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밀폐된 장소는 적합지 않다. 전개된 노출 장소나 점검이 가능한 은폐 장소, 전기회로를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장소, 안정된 장소, 개폐기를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장소, 점유 면적이 좁고 운전 보수에 안전하므로 공장, 빌딩 등의 전기실에 많이 사용되며 큐비클형이라고 불리는 배전반은 폐쇄식 배전반.
단위 회로의 변성기, 차단기 등의 기기류와 이를 감시, 제어, 보호하기 위한 각종 계기 및 조작 개폐기, 계전기 등 전부 또는 일부를 금속재 상자 안에 조립하는 방식. Cubicle. 수전 설비의 저압 배전반은 배전반 앞에서 계측기를 판독하기 위해 앞면과 최소 몇 메타 이상 유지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가? 1.5m 이상 이격해야 한다. 특고압 수변전 설비 약호가 잘못된 것은 1번 LF 전력 퓨즈가 잘못됐네요. 전력 퓨즈는 PF, PF 특고압 수변전 설비 약호, 전력 퓨즈 PF, 단로기 DS, 피뢰기 LA, 차단기 CB. 고압 배전반에서 부하의 합계 용량이 몇 킬로볼트 암페어를 넘는 경우 배전반에서 전류계 전압계를 부착하여야 하는가? 300kV. 고압 및 특고압 배전반 시설 부하의 합계 용량이 300kVA를 넘는 경우 배전반에서 전류계 전압계를 부착하여야 한다. 전력용 콘덴서를 회로로부터 개방하였을 때 전하가 잔류함으로써 일어나는 위험의 방지와 재투입할 때 콘덴서에 걸리는 과전압의 방지를 위하여 무엇을 설치해야 하는가? 방전 코일. 잔류 전하를 방전시키기 위한 방전 코일을 설치한다. 설치 면적과 설치 비용이 많이 들지만 가장 이상적이고 효과적인 진상용 콘덴서의 설치 방법은 부하 측에 분산하여 설치. 부하 측에 분산하여 설치. 이는 진상용 콘덴서는 역률을 개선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부하 측에 분산 설치. 뱅크란 전로에 접속된 변압기 또는 컨덴서의 결선상 단위를 말한다. 변압기 또는 컨덴서의 결선상 단위, 뱅크. 낙뢰, 수목 접촉, 일시적인 불꽃 방전, 섬락 등 순간적인 사고로 계통에서 분리된 구간을 신속하게 계통에 투입시킴으로써 계통의 안정도를 향상시키고 정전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 사용하는 계전기는 재폐로 계전기, 재연결 계전기라고도 한다. 디지털 계전기의 장점이 아닌 것은 신뢰성이 높다. 이게 틀렸습니다. 디지털 계전기, 보호 기능이 우수하며 처리 속도가 빨라 광범위한 계산에 용이하지만 서지에 약하고 외형파로 오작동하기 쉬워서 신뢰도가 낮다. 자동 감시 기능을 갖는다. 진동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다음 중 계전기의 종류가 아닌 것은 과저항 계전기. 거리에 비례하는 저항 계전기는 있지만 과저항 계전기는 존재하지 않는다. 선택 지락 계전기 Selective Ground Relay의 용도는 다회선에서 지락 고장 회선에 선택을 한다. 선택 지락 계전기 SGR Selective Ground Relay. 다회선 송전선로에서 지락이 발생된 회선만을 검출하고 선택하여 차단할 수 있도록 동작하는 계전기. 전기 설비를 보호하는 계전기 중에서 전류 계전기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부족전류 계전기는 항상 시설하여야 한다. 부족전류 계전기 UCR. 부족전류 계전기, 전류가 정상값 이하가 되었을 때 동작하는 계전기로서 전동기나 변압기의 여자회로에만 설치한다. 여자회로에만 설치한다. 전류가 통하는 회로에만 설치한다. 과전류 계전기, 전류가 정정값 이상이 되면 동작하는 계전기. 나머지 배전선로의 보호, 후비 보호 목적으로 사용되고 고장 감시 목적으로 사용된다. 과전류 계전기와 부족전류 계전기의 통칭이다. 셀룰로이드, 성냥, 석유류 등 기타 가연성 위험물질을 제조 또는 저장하는 장소의 배선으로 틀린 것은 플로덕트 배선. 이건 어제도 공부했던 내용이죠. 합금캐, 가연성 먼지 분진 위험물 제조 또는 저장하는 장소의 시설. 합금캐, 금속관 공사, 케이블 공사, 합성수지관 공사. 화약류 저장소의 배선공사 시 전용 개폐기에서 화약류 저장소의 인입구까지의 공사 방법으로 틀린 것은 애자 사용 공사로 시설한다. 틀린 것. 대지 전압은 300V 이하여야 한다. 모든 접속은 전폐형으로 한다. 케이블을 사용하여 지중해 시설한다. 한국전기설비규정에 의한 화약류 저장소에서 백열전등이나 형광등 또는 이들이 전기를 공급하기 위한 전기설비를 시설하는 경우에 전로의 대지전압은 몇 볼트 이하인가? 화약류 저장소 시설 규정, 금속관 공사, 케이블 공사, 대지전압 300V 이하. 폭연성 먼지, 분진이 존재하는 곳에 저압 옥내 배선 공사 시 공사 방법으로 짝지어진 것은 1번 금속관 공사, MI 케이블 공사, MI 케이블 공사, 개장된 케이블 공사. 금속관 공사, 케이블 공사, 케이블 공사 중 MI 케이블, 개장 케이블. 폭연성 먼지 분진이 존재하는 곳에 금속관 공사 시에 전동기에 접속하는 부분에서 가요성을 필요로 하는 부분의 배선에는 폭발 방지형의 방폭형의 부속품 중 어떤 것을 사용하여야 하는가?
분진 방폭형 유연성 구조. 폭발성 먼지 분진이 있는 위험 장소에서 금속관 배선에 의할 경우 관상호 및 관과 박스 기타의 부속품이나 풀박스 또는 전기기기 기구는 몇 턱 이상의 나사 조임으로 접속하여야 하는가? 5턱 이상의 잼 나사로 시공하여야 한다. 자, 금속관, 케이블, 합성수지관, 애자 사용 공사가 모두 가능한 특수 장소를 옳게 나열한 것은 1. 화약류 등의 위험 장소. 2. 니은, 기역, 니은, 부식성 가스가 있는 장소. 디귿, 위험물 등이 존재하는 장소. 리을, 불연성 먼지가 많은 장소. 미음, 습기가 많은 장소. 금속관 공사와 케이블 공사는 어느 장소든 가능하다. 합성수지관 공사는 화약류 등 위험 장소에서는 불가능하다. 애자 사용 공사는 화약류에 불가능하며 불연성 먼지가 많은 no no 아닙니다. 위험성 등이 존재하는 장소에 불가능하다. 그러므로 답은 니은, 리을, 미음. 부식성 가스 오케이. 그 다음에 불연성 먼지 많은 장소 오케이. 습기가 많은 장소 오케이. 금속관, 케이블관, 케이블, 합성수지관, 애자 사용 공사가 모두 가능한 것. 저압 크레인 또는 호이스트 등의 트롤리선을 애자 사용 공사에 의하여 옥내의 노출 장소에 시설하는 경우 트롤리선의 바닥에서의 최소 높이는 몇 메타 이상으로 설치하여야 하는가? 3.5m 이상 설치하여야 한다. 전기 울타리 시설의 사용 전압은 얼마 이하인가? 250V. 항상 250V 이하. 사용 전선 2mm 이상의 나경동선. 전기 울타리에 사용하는 경동선의 지름은 최소 몇 mm 이상이어야 하는가? 예, 그쵸. 2mm 이상. 무대 마루 및 오케스트라 박스, 영사실, 기타 사람이나 무대 도구가 접촉할 우려가 있는 장소에 시설하는 저압 옥내배선, 전구선 또는 이동전선은 최고 사용전압이 몇 볼트 이하이어야 하는가? 400볼트 이하. 합성수지관 두께 2mm 이상일 것. 무대 및 영사실에서 사용하는 전등 전로에는 전용 개폐기 및 과전류 차단기를 시설할 것. 소세력 회로의 전선을 60볼트 이하의 소세력 회로 전선을 조형재, 천장, 건물 벽 등에 붙여 시설하는 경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번. 전선의 굵기는 2.5mm, 여기서 틀렸습니다. 케이블 이외의 공칭 단면적 1제곱mm 이상의 연동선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것을 한다. 그리고 전선은 코드나 캡타이어 케이블 또는 케이블을 사용한다. 네.
금속재 수관, 가스관 이와 유사한 것에 접촉하지 않도록 시설한다. 사람이 상시 통행하는 터널 내 배선의 사용 전압이 저압일 때 배선 방법으로 틀린 것은 금속 몰드 배선, 이게 틀렸고, 금속관, 제2종 가요전선관, 케이블 합성수지관, 단면적 2.5 제곱밀리미터 이상의 연동선을 사용한 애자 사용 공사에 의하여 노면상 2.5m 이상 높이에 시설할 것. 사람이 상시 통행하는 터널 안의 배선을 단면적 2.5 제곱밀리미터 이상의 연동선을 사용한 애자 사용 공사로 배선하는 경우 노면상 몇 메다 이상 높이에 시설하여야 하는가? 2.5m 이상 높이. 교통신호등 회로의 사용 전압이 몇 볼트를 초과하는 경우 지락 발생 시 자동으로 전로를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하여야 하는가? 150볼트를 초과하는 경우 전로의 지락이 발생했을 때 자동적으로 전로를 차단하는 누전 차단기를 시설한다. 하여야 한다. 진열장 안에 400볼트 이하의 저압 옥내 배선 시 외부에서 찾기 쉬운 곳에 사용하는 전선은 단면적이 몇 제곱밀리미터 이상의 코드 또는 갭타이 케이블 이어야 하는가? 0.75제곱밀리미터 이상. 0.75제곱밀리미터 이상. 전주 외등을 전주에 부착하는 경우 전주 외등은 하단으로부터 몇 메타 이상 높이에 시설하여야 하는가? 대지전압 300볼트 이하 백열전등이나 수은등을 배전선로의 지지물 등에 시설하는 전등, 기구 부착 높이 하단에서 지표상의 4.5m 이상, 단 교통에 지장이 없을 경우 3m 이상, 돌출 수평거리 1m. 전주 외등을 전주에 부착하는 경우 전주 외등은 하단으로부터 몇 메타 이상 높이에 시설하여야 하는가? 교통에 지장이 없는 경우이다. 했을 때 3m 이상. 전주 외등의 공사 방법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금속 덕트 공사. 전선의 단면적은 2.5제곱밀리미터 이상의 절연전선, 배선 방법으로는 케이블 공사, 합성수지관 공사, 금속관 공사, 합금캐. 작업면에 입사하는 빛의 양을 나타내며 단위 면적당 비춰지는 빛의 밝기를 무엇이라는가? 조도. 작업면에 입사하는 빛의 양을 나타내며 단위 면적당 비춰지는 빛의 밝기를 조도라고 하고 단위는 럭스이며 LUX, 럭스로 읽고 LX로 표기한다. 조명 중에서 발산 광속 중 하향 광속이 90에서 100% 정도로 하향 광속이 작업면에 직사되는 조명 방식을 무엇이라는가? 직접 조명. 직접 조명은 하향 광속 90% 이상. 장소로는 수술실. 전반 조명, 전반적으로 다 비춘다는 거죠. 하향 광속 40에서 60%, 장소 공장, 학교, 사무실. 실내 전체를 균일하게 조명하는 방식으로 광원을 일정한 간격으로 배치하여 학교, 사무실, 공장 등에 채용되는 조명 방식은 전반 조명, 전반 조명, 전반 조명. 전기 배선용 도면을 작성할 때 사용하는 매입 콘센트 도면의 기호는 매입 콘센트 돼지코 모양으로 빵빵 이렇게 있는 게 매입 콘센트이고, 타원형의 원인데 까맣게 되어 있는 것이 점멸기, 동그라미인데 안이 하얗게 아무것도 없는 게 전등, 동그라미 하얀 거 바깥 테두리에다가 사각형을 그려놓은 게 점검구. 다음 중 방수형 콘센트의 심벌은 돼지코 모양의 매입 콘센트가 있고 그 옆에다가 우측에 WP 약어가 있습니다. 방수형 콘센트, 매입 콘센트, 동그라미 검은 거 점멸기, 그리고 돼지코 모양이 있고 그 우측에 대문자 E 있는 건 접지 극부치 콘센트. 배선용 차단기 심벌 해서 네모 박스 안에 대문자 B, 배선용 차단기, 네모 박스에 대문자 E, 누전 차단기, 그 다음에 네모 박스 안에 대문자 S, 개폐기. 다음 심벌의 명칭은 무엇인가? 화살표 두 개가 위아래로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는 거, 사각 박스 안에서 화살표 두 개가 마주보고 있는 거. 피뢰기, Lightning Arrester, Arrester. 피뢰기 배선에 대한 다음 그림 기호의 명칭은 굵은 검은 실선 하나, 천장 은폐 배선, 천장 은폐 배선. 자, 그 다음에 점점점점점 5mm 간격으로 점점점점점 바닥 은폐 배선, 점점점점점점점점 <laughs> 노출 배관, 점점점점점점 예, 지중 매설 배관. 심벌 EQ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지진 감지기. 네, earthquake detector.